현재 EPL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며 리그 1위를 달리고 있는 아스널. 최근에 새로운 시즌도 많이 출시했고 새로운 선수도 이적 왔으니까 현역 스쿼드 맛좀 볼까. 노미니 시즌을 사용한 현역 아스널도 있지만 최근 아스널 라인업 기준으로 가져왔어. 은케티아 자리에는 프로사르도쓸수 있고 파이트는 힐 시즌이 생겼지만 아직 맛 없더라. 강화 등급은 올 은카로 챙겼으며 앞에 나온 선수들 다 포함하면 2천억 정도 나오네요 중거리와 약발이 아쉬운 마르치넬리 담차는 아쉽지만 발빠른 은케티야 슛은 아쉽지만 써줄만한 사카 왼발 중거리 치리는 자카 스탯은 괜찮지만 약발 이슈 외대고르 아스날 미패와 성능을 챙긴 집챙코 케미 없는 조신 조르치유 현역 아스날 인게임 들어가요 자카가 박스 안으로 패스를 찌르고 외데 고르가 깔끔하게 마무리. 천천히 전기를 하다. 박 나오면 후련. 자카 왼발은 믿고 쓰잖아. 은킬티아가 사이드를 열어주고 사카의 오른발 프로스. 조신이 사카한테 패스 터터. 오른발 크로스가 아쉽다고요? 그럼 왼발 어때? 크로스 플레이는 나베드. 도르지뉴 중거리 보여달라고요. 오케이 멘트 받았어. 중거리. 역습 같은 경우 도르지뉴의 미친 패스를 이용해 가끔 쉽게 득점할 수 있어요. 마르치넬리의 개인기 타임. JTS로 박스 안으로 연결, 방향 전환 후 사카가 깔끔하게 마무리. 현역 아스날 같은 경우는 공격은 약발 이슈가 가장 아쉬운 점중 하나였고, 올란치는 약발도 아쉽지만 속도가 너무 느렸어요. 수비는 스탠딩 태클 잘못 걸면 말도 안 되는 역동작을 보여주더라.